김천에 위치한 단독주택에 CCTV 설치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집주인 남편분은 직장에 나가면 부인 혼자 집에 계셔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고객님은 일반 아날로그 CCTV와 AI CCTV 중 고민하셨습니다. 일반 CCTV는 저렴하지만 오경보가 많고 해상도가 낮습니다. 반면 AI CCTV는 사람과 차량을 구분하고 야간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고객님은 부인의 안전을 위해 AI CCTV를 선택하셨습니다. 설치 당일 현장에 도착하여 카메라 위치를 고객님과 논의했습니다. 설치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졌으며 전원 연결과 네트워크 설정까지 꼼꼼히 완료되었습니다. 고객님은 설치 과정을 지켜보며 만족하셨습니다. 설치 후 AI CCTV의 기능 테스트와 사용법을 안내드렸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실시간 영상 확인과 알림을 받을 수 있어 고객님은 더욱 안심하셨습니다. 남편분은 이제 부인이 걱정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천의 단독주택은 AI CCTV 덕분에 안전한 생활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단독주택 CCTV 설치를 고민 중이라면 대한민국 CCTV 협동조합에 문의하세요. 가족의 안전을 책임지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